2024년 2월 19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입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감에 다른 배들도 함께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한테 여러 가지 많은 설교를 지금까지 했죠. 그리고 제자들은 아멘 아멘 하면서 은혜도 받고 또 중간중간에 기적 행함도 자기들이 이제 경험도 했고 또 깨달음도 이렇게 많이 이제 얻게 되고 또 중간중간에 결단하는 그런 시간도 가졌겠죠. 아마도 스스로 이렇게 성령 충만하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후에 예수님은 이들을 데리고 이제 실습을 갑니다. 과연 이들이 아멘하고 스스로 성령 충만하다고 생각한 대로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거죠. 장소는 이렇게 보니까 갈릴리 호수입니다. 배를 타고 건너가는 그런 모습이고 주께서 사용하신 도구는 광풍입니다. 테스트의 결과는 모두 어떻게 됩니까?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38절에 보니까 그 결과가 나오죠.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러니까 그 전에 말로는 성공했다는 거죠. 믿음이 있다라고 하고 또 입술로는 아무튼 고백도 했고 결단도 했을 것입니다. 입술로, 이 말로는 성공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들의 믿음을 이렇게 재어보니까 행동으로는 실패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배 때는 막 성령 충만한 것 같고 또 아멘하고 결단도 열심히 하죠. 근데 이 세상이라고 하는 그런 풍파를 한번 만나게 되면 나 죽어 나 죽어 그래요. 여러분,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예를 들면 이 베드로가 이렇게 물에 빠져 죽어갔을 때가 있었죠. 그때 주께서 건져주시면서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그러니까 베드로의 문제는 믿음이 아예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믿었어요. 근데 그 속에 의심의 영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 속에 의심이 함께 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배 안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예수님 믿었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나 그 믿음 속에 하나의 불순물이 들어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적을 일으키는 분이지만 이런 풍랑까지도 과연 잔잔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자연현상도 컨트롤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의심이라고 하는 불순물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그 진정한 문제는 믿음 없음이 아닙니다. 바로 그 믿음 속에 의심이라고 하는 그 불순물이 끼어 있는 것이 문제다라고 하는 거죠. 이 모기장은 여름에 우리가 이렇게 치고 자지 않습니까? 원래 모기로부터 사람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그 속에서 자게 되면 아무리 이렇게 모기가 바깥에 많이 있어도 안전합니다. 근데 일단 모기가 단 한 마리라도 모기장 속으로 들어오게 되면 그것이 아무리 작고 미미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이미 모기장은 모기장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죠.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우리가 큰 믿음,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그 믿음 속에 의심이라고 하는 그 불순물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의 믿음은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부터인가 우리 가운데 기도의 능력이 사라졌습니까? 삶의 의미가 상실됐습니까? 밤새도록 잠을 뒤척입니까? 그건 우리한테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모기 한 마리가 우리 주변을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성령의 불로 모기를 불태워버리고 온전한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보면 주님께서 이 광풍을 해결하는 방법이 뭡니까? 그냥 말씀 한마디로 끝내는 그런 모습이죠. 좋게 말할 때 잠잠해라 그러면서 한마디 말씀으로 끝냅니다. 또 화려한 제스처를 쓰지도 않습니다. 엘리야하고 그 바알 선지자, 여러분 그 대결 아시죠? 갈멜산에서 그 대결인데 그 바알 선지자의 그 무리들은 화려한 제스처를 쓰고 화려한 장식도 있습니다. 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와, 능력 있어 보이네, 아마 분명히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엘리야는 이렇게 보면 그냥 혼자서 제단 쌓고 기도 한번 간단하게 하죠. 근데 바로 그 속에서 능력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초기에 이제 축사 사역을 처음 할 때 그 귀신 들린 사람 앞에서 정말 악을 버럭버럭 들렸어요. 온 힘을 다해서. 진짜 뭐 성령이 제게 힘을 줘서라기보다는 축사 사역을 그때 처음 해보니까 솔직히 제게도 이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보인 반응이 뭐냐면 귀신보다 나를 더 무서워해요. 악을 막 엄청 세게 지르니까. 여러분, 진정한 능력은요, 목소리 크게 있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작은 소리에도 능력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께서 이 광풍을 이렇게 잠잠하라 라고 했을 때 이것은 주로 귀신을 꾸짖을 때 사용하는 단어죠. 그렇다면 그 풍랑의 원인이 무엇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죠. 사단의 공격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이 허락했지만 사탄이 공격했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제자들은 무엇과 싸웠습니까? 풍랑과 싸운 거예요. 막 물 빼고 돛도 올려보고 막 내려보기도 하고. 공격은 사탄이 한 것인데 그냥 현상만 보고 그 현상과 싸운 거죠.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것입니다. 옛날 뭐 우리 할머니 때는 이렇게 보면 아프면 된장 갖다 발랐잖아요. 뭐 감기도 된장, 뭐 체할 때도 된장, 상처 난 데에도 막 된장. 그래서 더 덧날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었었죠. 근데 주님은요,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은 것입니다. 바로 사탄이 배후 세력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을 꾸짖는 언어를 통해서 물러가라 라고 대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그 인생이라고 하는 그 배에 불어닥치고 있는 그 풍파는 무엇입니까? 어떤 광풍이 지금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까? 때로는 여러분, 이 광풍의 배후 세력이 사탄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광풍과 계속 싸워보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사탄을 대적해 보십시오. 사탄아, 물러가라. 이 자리에서 떠나갈지어다. 우리를 괴롭히는 더러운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선포해 보십시오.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광풍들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그 권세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불어오는 수많은 어려움과 광풍들이 우리의 인생을 힘들게 하고 내 인생도 막 뒤집어 엎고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현상만 가지고 그게 마귀의 공격인지 모르고 자꾸만 그것과 더불어 싸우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마귀를 대적함으로써 선포함으로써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권세 있는 삶을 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믿음으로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